무엇이 옳은 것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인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오늘의 비유 속에는 두 사람이 기도를 하려 올라갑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 한 사람은 세리입니다. 이 두 사람의 삶은 매우 극과 극에 속합니다. 바리새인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사람으로서 당시 사회 속에 매우 존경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세리는 어떻습니까? 율법과는 상관없이 먹고 사는 문제를 위하여서라면 손가락질 받는 것도 마다하지 않고 살아갔던 사람으로 당시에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죄인의 취급을 당합니다. 이 두 사람이 기도를 하기 위하여 올라갑니다. 오늘의 말씀 속에서는 먼저 바리새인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는 자기가 하나님께 감사할 조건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나열된 이야기들을 보면 훌륭한 사람입니다. 이에 반해 세리는 감사할 조건 하나도 없습니다. 자기의 신세를 한탄하듯이 기도합니다. 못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비유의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유를 읽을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저렇게 뻔뻔한 바리새인이 아니라 겸손한 세리로 살겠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이 비유를 말씀하신 예수님도 14절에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라고 인정하시면서 이렇게 결론 내리시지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우리는 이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는 자기를 낮추면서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합니다. 그런데 말처럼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을 번번이 깨닫게 되지요. 어느 순간에는 우리는 알지 모르게 내 자신을 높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는 우리 자신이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내 자신을 바라보면 하나님 앞에서 이 세리의 영성으로 살겠다고 생각은 하지만 실제로는 바리새인처럼 살고 싶다고 하는 욕망이 동시에 나를 지배합니다. 어찌 보면 후자의 생각이 더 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내 자녀가 바리새인 같은 사람이 되면 좋을지, 아니면 세리와 같은 사람이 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마 누구에게나 존경을 받는 바리새인처럼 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 많은 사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주로 복음서에서 부정적인 이미지로 묘사되고 있기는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의 정신적인 지주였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어떠한 종교적 특권의식에 사로잡혔던 제사장들과 달랐으며 또 정치적으로 친로마적이고 부르주아였던 사두개인들과도 달랐습니다. 그들은 매우 서민적이었고 개혁적이었던 사람들입니다. 특히 그들은 부활을 믿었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율법을 엄격히 준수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 보고자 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듯이 그들은 일상의 생활 속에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완벽히 살려고 노력하였고 종교적으로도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였고 소득의 십일조를 바쳤습니다. 유대 사람들 중에서 바리새인들은 매우 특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로 인하여서 유태인들은 종교적인 정체성과 민족의 정통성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러한 사람들은 오늘도 필요합니다. 개별의 교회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어야 건강하고 유지되고 성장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살아갔던 그 삶, 그 삶 자체는 아무도 폄하할 수 없는 것입니다. 반면에 세리의 삶은 어찌하였습니까? 그들의 삶은 인정받을 만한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당시의 세리는 로마 정권과 계약을 맺은 다음에 자기 민족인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두어 그 차이를 자신의 이익으로 삼았던 이들입니다. 로마 정권은 계약 기간 때마다 입찰을 붙여서 가장 많은 액수를 제시한 사람에게 세금 징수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비리가 있었을지 뻔한 것이지요. 세리를 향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원성도 커서 세리는 곧 죄인이다라고 여겨집니다. 어찌 보면 우리의 경우 일제강점기에 친일 활동을 하였던 사람들이 바로 이런 세리와 비슷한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이 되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세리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바보 같은 질문이나 하실 겁니다. 당연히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겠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비난하고 세리를 칭찬합니다. 당시 예수님의 이러한 평가, 바리새인은 물론이고 모든 유대인들이 하물며 같이 듣고 있는 제자들마저도 동의할 수 없었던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당시 상식에는 전혀 맞지 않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상식에 비추어 보아도 맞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무슨 이유로 근거와 이유로 상식에 맞지 않는 오늘 말씀을 하신 걸까요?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무엇이 옳음이냐, 옳음의 본질에 대해서 우리는 이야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옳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이 보기에 옳다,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다입니다. 사람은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 보기 때문에 사람 앞에서의 옳음 제한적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 중심을 꿰뚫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옳음이 참된 옳음이지요. 그런데 이게 보기에 따라서는 매우 애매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합니다. 가령 이러한 예를 들어봅시다. 어느 회사에서 새로운 사원을 뽑는다고 합시다. 지원자 중에 합격자도 있고 떨어진 사람도 있습니다. 합격하는 사람과 떨어지는 사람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그 기준은 너무나도 쉽죠. 점수입니다. 높은 점수를 받은 지원자가 합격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판단 기준입니다. 성서의 용어로 말한다면 율법을 통한 의로움입니다. 그런데요, 점수가 낮은 사람이 사실 그 회사에 더 적합한 인재일 가능성이 또한 열려 있습니다. 사람의 평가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서 이 사람 앞에서의 옳음, 옳다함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삶의 완성으로 이어지지 못한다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 앞에서의 옳음에 관심을 두라라고 가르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리새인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율법 준수에 근거한 자신의 옳음, 사람 앞에서의 옳음을, 옳다함을 절대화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여기까지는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사회는 건강해집니다. 그러나 문제는 구절에 말씀하듯이 자기만 옳다고 하는 확신이 결국은 타인을 멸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의 기준으로 말미암아 타인을 판별하게 됩니다. 바리새인의 기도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노골적으로 기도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말씀드리지만 자신이 바르게 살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감사하게 생각하며 그곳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리새인은 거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 다른 사람을 끌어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자기가 상대적으로 우월하다라고 그 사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그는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속으로는 흐뭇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 앞에 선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모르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닙니까? 즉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에 몰입하고 집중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리새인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으나 실제 관심은 자기 자신에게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그럴듯하게 살아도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를 포함한 현대인들이 자기를 의롭게 여기는 바리새인처럼 살고 있다는 것 너무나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그리고 그 비교를 통하여서 상대적인 우월감 속에서 만족해야 합니다. 기업들은 우리의 그러한 심리를 사용하여 돈을 벌입니다. 그렇게 살도록 세상이 유혹합니다. 그리고 그 유혹에 빠져 살아가면 결국 우리의 영혼은 파괴되게 되어 있습니다.
세리의 기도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바리새인이 기도하는 근처에 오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한 채 가슴을 치며 14절에 이렇게 기도하지요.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세리는 실제로 내세울 만한 삶이 아닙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은 결코 자랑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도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실 세리처럼 살아야 한다라고 하신 것도 아닙니다. 세리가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비에 의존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알고 인정하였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받은 것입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될 모습이 이것이 유일합니다. 하나님의 긍휼, 그것이 우리를 살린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일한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이 문제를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바리새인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내세운 내용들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매우 윤리 도덕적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경건의 모양을 흉내낼 수 있었지만 그 능력으로 살지는 못합니다. 그 능력을 인정했던 것이 바로 오늘 세리의 고백, 키리에 엘레레이손, 주여 자비를 베푸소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자비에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1517년 10월 31일은 마르틴 루터가 95개조의 신학 명제를 대자보에 적어서 성당 출입구 벽에 걸었던 날입니다. 그리고 훗날 학자들은 그 날을 가리켜 개혁일로 전하지요. 루터가 말했던 그 개혁의 대전제들, 그 중에 주장하였던 것은 하나가 바로 솔라 피데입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은 믿음뿐이라는 것이지요. 너무나도 지금은 당연한 주장 같지만 당시 16세기 교회에서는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루터의 이러한 신학적 입장을 굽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교황청으로부터 파문을 당합니다. 루터가 오직 믿음을 주장했다고 해서 그가 행위 자체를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모든 선한 행위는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루터가 볼 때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기울여도 온전하게 의로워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행위가 늘 상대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루터가 오직 믿음을 외쳤던 것이지요. 그리고 이 사실은 사실 바울이 로마서에서 지적했던 내용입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들이 죄의 지배 아래 놓여 있다라고 말합니다. 율법이 있는 유대인은 율법으로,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는 죄의 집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선한 일을 하면서도 죄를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에게서 의가 나올 수 없습니다. 옳다함이 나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할 때 사람은 옳다함을, 의인이 되는 것이지요. 바울이 그것을 분명하게 보았고 자신이 죄의 지배 아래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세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리가 실제로 달라진 게 뭐냐? 또 그는 그로 인해서 세상이 달라졌냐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차라리 위선적이라고 하더라도 바리새인의 삶이 실제로 더 옳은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매우 일리가 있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에 온전히 의지하는 삶을 공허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손에 잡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지고 보면 하나님에 대한 경험도 매우 경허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기도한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예수를 믿어도 늘 실수하고 예수를 믿어도 늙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죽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은 모습입니다. 교회 생활에 열광적으로 매달려도 영적인 만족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신앙의 세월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점점 교회의 가르침이 더 시시해 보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자비에만 완전히 의지하는 세리의 신앙도 어찌 보면 뜬구름 잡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세리와 바리새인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리새인의 문제는 다른 사람과 비교함으로써 자기의 만족을 얻으려 했기 때문에 입으로는 분명 감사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에 대해 일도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의롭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였습니다. 영적으로 매우 불쌍한 이입니다. 상대적인 우월감을 확인하는 방식으로 자기는 만족하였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우리의 영혼을 채울 수 없습니다. 반면에 세리 자신의 존재 근거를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자기의 삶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합니다. 그렇기에 그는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행복한 사람이고 만족함을 얻은 사람입니다. 즉, 그가 하나님 앞에서 옳다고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과연 이것 말고 우리의 삶에서 더 중요한 것이, 더 실질적인 것이 과연 있을까요? 한편으로 바리새인의 신앙과 세리의 신앙이 분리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우리의 신앙생활은 서로 겹쳐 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아무리 내 신앙이 깊어져 있다고 해도 남과 비교하면서 자기를 내세우는 마음을 완전히 없앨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은 모두 다 동의하실 겁니다. 어찌 보면 그럴 때마다 부끄러움을 느끼면서 다시 주님의 용서를 구하곤 합니다. 어떠할 때는 바리새인이 되었다가 어떠할 때는 세리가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은근히 교만한 기도를 드리기도 하고 때로는 매우 솔직한 겸손한 기도를 드리기도 합니다. 자기에게 때로는 집중하다가 때로는 하나님께 집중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오락가락하면서 때로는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한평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내내 그것을 감수해야 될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체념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오르락 내리락 하는 순간이겠지만 평생 전체를 보게 되면 우리의 신앙은 점점 깊어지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완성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다만 여기에는 분명한 전제가 있습니다. 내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집중하겠다. 이 전제가 깔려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집중하는 길로 받아들일 때 가능합니다. 신앙의 선배였던 바울도 이미 그러한 길을 걸어갔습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오늘 그 길을 꾸준히 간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옳다라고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본문의 세리처럼 지금 여기서 이미 그 옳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무엇이 옳다라고 여기시겠습니까? 오늘 무엇이 옳은 것일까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하나님께서 그 옳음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이끄시어 저를 이끄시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에 집중하고 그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완성되고 믿음의 경기를 완주할 수 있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